안전이냐 위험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안전하다.
살찐 돼지보다 안전한 사람이 낫다.
안전은 일 퍼센트의 영감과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안전할 방법은 오직 하나.
이곳은 대한민국 안전의 중심 위기탈출 넘버. 자, 오늘은 그 이 명언들을 이용해서 문을 열어봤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 좋습니다.
아, 그럼요. 멋이네요. 네.
어. 오늘 넘버원 역사적인 명언들처럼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그런 최신 안전상식, 아주 유익한 내용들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맞습니다.
노홍철 씨, 그렇죠?
야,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산자의 법칙에서는요, 정말 대단 이번 이 산에서 어떤 아저씨가 조난을 당하는데 기적적으로 구출이 되는, 그리고 그 스토리와 더불어 그 안전 이 상식들이 그 안에 딱 버무려져 정말 벅차오르는 정말 멋진 준비가 돼 있어요.
아,
예.
이야,
예, 그리고 왜 지난주에 우리 식중독 사고에 대해서 알아보지 않았습니까?
예.
그랬죠.
근데 오늘은 특이합니다. 약을 상하게 하는 습관.
야?
아, 약이요?
어? 약이라는 게 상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약,
말도 안 돼. 그게 유지가 잘 돼.
전혀요, 전혀.
이거 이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오늘 제가 예약했습니다. 예.
야, 그, 갑자기 약장수 톤으로 바뀌었어요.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예. 김정민 씨.
예, 아, 저는 자, 보세요.
네.
첨벙, 첨벙, 수영장, 붕붕, 운전, 자동차.
어. 어.
이런 것도 준비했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제 정리하면 수영장 안전사고, 도로교통 안전사고를 준비했다.
예, 안전사고. 네, 그렇습니다.
아하.
채널 고정해주세요.
네, 다시 한번 외치고 출발하겠습니다. 위기탈출 넘버!
뭐,
자, 전문가 선생님 두 분 나오셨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들 한국사이버대학교 소방방재학과의 박재성 교수님, 그리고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응급의학과의 김호준 교수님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세요.
똑 부러지는 살림 솜씨에다가 안전상식에도 도통한 넘버원 주부 A씨. 평소 이웃들에게도 안전상식을 전파하느라 여념이 없는데, 하지만 그런 그녀에게도 허점이 있을 수 있으니
허점이요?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내가 공부를 얼마나 많이 하는데.
지금부터 그녀가 하는 얘기를 잘 들어보십시오.
어머머, 경석 엄마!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손에 닿은 약을 다시 넣으면 약이 변질돼.
네?
어, 에?
뭘, 뭐라고요?
손에 닿은 약은 다시 약통에 넣으면 안 된다?
손에다가?
맞아?
뭐 우리 다 그렇게 하잖아요.
예. 뭐 어떻게 먹어요?
경석 엄마, 약이 얼마나 상하기 쉬운지
저기,
아니, 경석이 형이 젊으시네요.
모르는구나? 이런 여름엔 알약은 냉장고에 보관해야 돼.
저 우리 엄마예요?
여름에 알약은 냉장고에 보관해야 한다?
에?
알약은요?
오호.
그냥 상온에 두는데.
어?
그렇죠.
경석 엄마, 혹시 그거 알아?
테이블 위에
가루약은 알약보다 유효기간이 짧아.
정말?
오호.
가루약은 알약보다 유효기간이 짧다?
유효기간이 있어요?
저분 약사신가 봐요.
누구 엄마죠? 저 엄마는?
다리. 가서 놀아. 네.
제가 경석이에요?
많이 하는 거.
어, 잠깐! 안약은 사용 후에 반드시 뚜껑을 소독해야 돼.
소독? 소독?
안약 용기는 사용 후에 반드시 소독해야 한다?
아, 잠깐 안 되겠다. 이 집 약상자 좀 갖고 와봐. 보자. 캡슐약, 좌약, 연고락. 죄다 습기에 약한 것들만 있네. 이런 데는 습기 제거제를 넣어줘야 돼.
습기 제거제?
약 보관 상자에는 습기 제거제를 넣어야 한다?
정말 모르는 내용 투성이네요.
하지만 넘버원 주부 A씨도 잘못 알고 있는 것이 하나 있네요.
잘못 알고 있는 거 하나.
오.
에이, 그럴 리가요.
그렇다면 넘버원 주부 A씨가 약 보관과 관련해 잘못 알고 있는 하나는 무엇일까요?
자, 어, 일단 객관식이에요.
예, 예.
어, 좋아요.
네, 아, 편해요.
객관식이야.
최초로 객관식에
거기다
찍으면, 찍으면 되죠.
나왔고, 저희 엄마가 잘한 게 하나가 있는 건가요?
딱 다섯 개.
<laughs> 어머님이세요?
계속, 아니, 경석 엄마가 혼났잖아요.
아니, 잘한 게
아니, 경석이 여자잖아요. 못 보셨어요.
예, 아무튼, 예. 그러니까 경석 엄마가 잘했든지 아니면 경석 엄마도 틀리고 저 A 엄마도 틀린 거.
어.
그거죠.
A 엄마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A 엄마가 누군지 알겠어.
에이.
엄마가 지혜롭고 그런 걸 봤으니까 우리 엄마가.
예. 님이 한 번만 더 엎어주시죠.
저는 가루약이 이 알약보다 유효기간이 짧다.
과연 경석이 엄마.
요거 아닙니다. 에, 미숫가루 엄청 오래 가거든요.
야, 어떻게 그걸 미숫가루로 생각.
이상입니다. 미숫가루. 제가 한 오 년까지 먹어봤어요.
오 년? 오 년!
진짜 이 시간이 제일 괴로워요.
야, 이게 어차피 삼분의 일이야.
나이대로 가자더니.
이게 약을 냉장고에 보관하는 건 절대 안 돼. 저희가 이, 이 상식적으로 약국에 가도 항상 보면은 한약방에 가든 양약방에 가든 아.
그런 것 같다.
서랍이 잔뜩 있거든요.
그래.
이 그늘에 이 건, 건냉? 건냉 건조한 곳에 그냥 보관하는 것뿐이지 이거를 예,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지 냉장고에 넣으면은 이 약이라는 게 다 좋은 것들만 이렇게 막 집약시켜갖고 다 모아놓은 건데 온도에 따라서 그 성분이 이 분해되고 막 분리되고 성격이 변하고 막 이럴 수가 있거든요.
서늘한 곳에 저거 맞는 것 같은데?
어.
냉장고 보관은 아니구나!
아하.
맞죠?
이거 틀리면 뭐 아니 저 음료수 약 같은 거는
맞을 것 같아.
건조한 곳이지 냉한 곳은 아니구나! 맞죠?
마당놀이 하나.
시, 시원하게 먹을 수도 있잖아요, 약도.
맞을 것 같아.
알았다! 와! 야, 형님들 덕분에 맞아요.
네.
하나 얻어 걸렸네 또.
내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약국을 생각해보니까 그렇다 그러면 약국에 약들이 전부 냉장고에 들어있어야 돼.
그쵸, 대형 냉장고에 들어가 있어요.
아, 맞. 그래, 들어있지 말고는.
생각해보면 아주 쉬운 문제였네요.
그래.
위기 탈출 넘버원! 정답은 바로 알약을 냉장고에 보관한다입니다. 건강과 웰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건강식품과 영양제 소비량이 매년 급증하고 있고, OECD 국가 평균보다 약 소비량이 월등히 높은 우리나라. 하지만 자칫 약을 잘못 먹었을 경우 오히려 약이 독이 되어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오 마이 갓.
그렇다면 흔히들 집에 있는 두통약, 감기약과 소화제, 영양제 등 각종 알약과 가루약, 그리고 안약 등 이런 상비약을 흔히들 어떻게 잘못 보관하며 잘못 보관하면 어떻게 약이 상하는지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소비되는 각종 알약과 관련해 흔히 잘못 알고 있는 상식.
이거 정말 알아야 될 상식이다.
무심코 알약을 냉장고에 보관했다가는 알약이 변질돼 곰팡이가 피는 경우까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상황 왜 발생하는 건가요?
오히려 안 좋네요.
예, 문제는 습기입니다.
예.
약들은 습기에 취약한데 특히 알약인 경우에는 소화 흡수를 돕기 위하여 수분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에 보관할 경우에 냉장고 속에는 식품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습기가 어느 정도 있는데요. 특히 여름철 같은 경우에 온도차가 심한 경우에는 냉장고에 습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약들을 넣었다 뺐다 하는 경-, 어, 경우에 그 습기 때문에 약이 변질될 가능성이 있고 또 곰팡이가 쉽게 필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약을 오래 보관하겠다고 흔히 하는 이런 행동.
하지만 냉장고 안은 보시는 것처럼 냉장고 바깥보다 습기가 더 많기 때문에 약은 의외로 더 쉽게 변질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알약과 관련된 또 다른 잘못된 상식.
아, 아 머리 아파.
실제로 삼십 대 김 씨는 두통 때문에 진통제 뚜껑을 열다가 코를 찌르는 쉰내를 맡았습니다.
와, 약이
흔히 있는 이런 상황, 왜 발생하는 건가요?
네, 약통에 드는 알약들을 보통 손으로 털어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음.
이때 손바닥에 묻어있는 세균들이 약을 오염시킬 수도 있고, 또 특히 여름철 같은 경우에 땀이 찬 손으로 약을 만지면은 약이 손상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건 약의 보조 성분의 주된 성분이 밀가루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런 행동이 약을 상하게 할 수 있는데 어떤 과정을 통해 약이 상하는지
저렇게 많이 하지.
다, 다 저러죠?
실험을 통해 알아보면 바로 우리의 손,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실은 세균이 득실거리고 있는데,
음.
자, 약을 먹을 때 흔히 하는 이런 행동. 먹을 약만 빼고 나머지는 대충 다시 약통에 털어놓죠.
야, 저거 너무 하는데.
그렇게 약통 안으로 다시 들어간 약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실은 이렇게 손에 묻은 세균들이 옮겨갔는데
아.
바로 이런 과정을 통해 손에 묻은 각종 세균과 땀, 이물질이 약통으로 들어가 약을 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야.
그래서 변질된 소화제 등을 먹으면 설사나 두드러기 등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일부 항생제는 변질되면 독성물질을 생성해
참.
오, 야, 큰일 났구나.
심각한 상황까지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야, 살려고 먹은 약이 독이 먹은 거예요.
가정마다 하나씩은 있을 법한 안약들. 점차 증가하고 있는 안구 질환으로 인해 안약 사용 역시 증가 추세에 있는데, 하지만 안약 용기를 눈에 닿게 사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
눈썹이나 눈꺼풀에는 수천 마리 세균이 서식하는 게 보통입니다. 그래서 안약을 넣을 때 안약 용기가 그 눈썹이나 눈꺼풀에 닿으면은 그 세균이 오염돼서 서식하다가 재차 안약을 넣을 때 그 오염된 세균이 눈으로 들어가서 안 질환을 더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야, 세균이 왜 이렇게 많이 살아요? 그렇구나.
그렇습니다. 얼핏 보기에 멀쩡해 보이는 실험맨의 눈. 하지만 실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들이 득실대고 있는데, 그래서 안약 용기가 눈에 닿게끔 안약을 뿌리면
세균이에요, 세균.
결과적으로 안약이 세균 덩어리가 되어
아, 저기요.
우리 눈에 치명적인 안과 질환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약은 안약 주입구가 눈에 닿지 않도록 사용해야 하며
그렇죠. 위에서 따서
한 번 쓰고 난 후에는 알코올을 묻힌 면봉으로 입구를 닦아주는 것이 안전합니다.
아.
흔히 약국에서 조제하는 가루약의 경우 무심코 식탁 위에 놓는 경우가 흔하지만 약국에서 조제한 가루약은 알약에 비해 공기 속에 노출되는 면적이 훨씬 넓은 데다가 물기를 훨씬 잘 흡수해 알약보다 금방 상하기 쉬워 유효기간이 채 이 주가 되지 않습니다.
아. 아.
야, 유효기간이
게다가 흔히 가루약을 담는 종이봉지 또한 물을 쉽게 흡수할 수 있어 이런 약봉지를 물기가 많은 식탁 위에 아무렇게나 놓는 것은 가루약을 빨리 상하게 하는 지름길.
아.
그런데 가루약은 물론 캡슐약과 각종 연고 그리고 좌약까지 모든 약은 습기에 취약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따라서 약 보관 장소로는 섭씨 이십에서 이십오 도의 그늘지고 습기가 없는 곳, 즉 옷장 위칸 같은 곳이 가장 적합하고, 더불어 약 보관용 상자 안에 습기 제거제를 넣는 것은 센스 있는 안전수칙입니다.
옷장.
아, 그렇구나.
이렇듯 잘못 보관되면 상하고 결국 우리의 건강을 해칠지 모를 각종 약들. 실제로 가정집을 찾아 약을 어떻게 보관하고 있는지 살펴보니 어, 이 약의 용도는 뭔가요?
모르겠어요. 뭐.
그냥 둬, 저렇게.
이건 무슨 약인가요?
아,
어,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음. 약이지?
아하, 무슨 약인 줄 모르신다고요?
다 그래.
아, 모르는데.
유효기간은 알고 계신가요?
모르지.
얘는 유통기한이 지났네요.
와.
이 건지 어, 이게 뭐야, 언제야? 이천삼 년대 혈압약이네. 우리 아저씨 거.
네, 역시 유효기간을 몇 년 넘기셨군요.
아.
벌레 물린데
그럼 이 바르는 약은 얼마나 된 건가요?
네, 한 십 년 됐어요.
게다가 약 용액이 흘러 약 상자 안이 흥건한 경우는 부지기수.
근데 말도 안 된다고 하지만 많이 저럴걸요.
그 인사동에 가 있어야 돼요.
그로 인해 색깔이 바래고 변질된 약도 발견됐는데,
이야.
또한 약은 대부분 상온 보관이 원칙이지만 모든 약을 가득가득 냉장고에 보관하는 집에서부터
아, 제가 먹는 그 비타민 E 그 약이고요. 네.
아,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되는데.
저런 거 많이 저기다 넣는다.
아이들이 이제 먹다 남은 약을 저는 냉장고에 보관을 해요.
이미 사용이 금지된 약을 보관하고 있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사용이 금지됐냐?
자, 알약, 가루약, 시럽약, 좌약, 연고, 안약 등등 수많은 종류의 모든 약들 일일이 보관법을 기억하기가 쉽지 않으시죠? 그래서 안전한 약 보관법을 알려드립니다. 흰색 약이 누렇게 변하고 색깔 있는 약이 탈색되고 두 개 이상의 알약들이 서로 붙어있다면
오. 아, 어, 저기요.
어, 저런 거 있다.
예, 맞아요.
약이 변질되기 시작했다는 신호. 이런 약들은 절대 복용 금지.
어.
대부분의 약들은 유효기간이 이, 삼 년이지만
그러면 떼어 먹죠.
네.
알약은 일단 개봉하면 사실상 유효기간이 일 년 정도로 줄어들고 물약은 개봉하면 일, 이 주로 유효기간이 확 줄어듭니다.
한꺼번에 먹었어요. 그렇죠. 어.
또한 각종 연고와 안약은 개봉 후 육 개월 이상 사용하지 마십시오. 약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오늘 좋은 것도 알았습니다. 약이 독이 될 수 있다.
예.
우와.
예, 저도 집에 가서 좀 많이 버려야 되겠어요, 과감하게.
예.
아니, 그리고
예.
저도요, 예.
서경석 씨는 친구 하나 살리네, 오늘 이후로.
예.
아, 약하면은 이윤석 아닙니까?
아, 예. 예.
뭐든지 털어놓거든요.
와, 맞아요, 맞아요.
친구 하나 살리네.
이윤석. 예, 집안에 그 약방이 있을 정도니까요.
어.
아,
예, 방 하나가 약방인 경우니까
어, 정말요.
그래요?
반드시 제가 전화해서 알려줘야 되겠네요.
맞아요.
아이 어릴 때 키울 때 보면 이제 기침약이나 음. 이런 거 감기약 같은 거, 종합감기약 같은 거 이제 시럽형으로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네, 예.
근데 그거는 사실 냉장고에 꼭 넣게 되지 그냥 밖에 꺼내놓은 것보다 냉장고에 넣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이 위기탈출 넘버원의 강점인 것 같아요. 이런 걸 방송을 나가줘야 될 것 같은데 대부분 그렇게 하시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 사실은 항생제 같은 경우는 약사의 지시가 한 번씩 있을 겁니다.
오.
그러니까 이거를 냉장 보관하십시오 이런 말을 하는데 그렇지 않고는 대부분의 시럽제는 상온 보관이 원칙입니다.
예. 예. 오, 그래요?
예, 왜냐하면 이제 아마 그거를 냉장고에 넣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해열제 같은 거 넣어봤을 때 침전물이 생기는 걸 확인하실 거예요, 대부분.
상온. 예. 아, 시럽에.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이제 해열제 같은 경우는 냉장 보관하시게 되면 그 침전물이 이제 애들 안에 이제 들어가서 장에 어떤 이런 자극을 준다거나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른 시럽제들은 상온 보관이 원칙입니다.
아, 오히려 개봉을 한 거라도 상온 보관, 그러니까 일, 이 주 안에 다 먹는 거로 하고 상온 보관이 낫다.
예. 그렇죠. 상온 보관 원칙. 그렇죠. 예, 예.
저희 모두 놀랐고 아마 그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좀 놀라셨습니다. 그 우리가 늘 가까이 두고 섭취하는 약이 어, 보관하는 것부터 버리는 것까지 함부로 했다가는 그 피해가 다시 결국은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것 여러분 잘 보셨으리라 생각하고요. 약도 음식처럼 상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야.
자, 정말 좋은 걸 알았기 때문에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그래요.
자, 다음 문제 갑니다. 주세요.